채널A 강력한 사 팀의 이용환 앵커의 사과가 너무 부적절해서 오히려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 불난 집에 기름 던지는 격이 되어서 제가 제이 탄 방송을 진행합니다. 자, 일 탄 방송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 탄 방송과 다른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또 일 탄 내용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은 하지 않고 또 다른 새로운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제 이용환 앵커가 마치 이렇게 이 절뚝거리는 것을 흉내내면서, 몸짓으로 흉내내면서, 아, 그렇게 일 차 먼저 방송을 했는데 이것이 상당히 부적절했고요. 어, 이것이 장애우들을 비하하고 극단적으로 조롱하는, 아, 이런 형태가 되었죠. 그런데 그것을 사과하는 과정에서, 아, 굉장히 이제 석연치 않을 뿐만 아니라 그냥 두루뭉술하게 이 넘어가는, 사과했으니까 됐다 하는 이제 이런 식의 사과를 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우선 사과 내용에서 보면 제일 끝에 시청자들에게 사과를 했는데, 과연 그것이 시청자들에게 사과를 해야 됐을까요? 시청자들이야, 어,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누구에게 사과를 했어야 될까요? 제가 이 채널A 강력한 사 팀의 이용환 앵커의 부적절한 사과, 불쾌한 사과, 진정성 없는 사과, 땜질 방식의 사과에 대해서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 제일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하고 사태의 본질을 제대로 파악을 했으면 장애우분들에게, 장애인분들에게 사과를 했어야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전적으로 이 신체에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비하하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이런 것이기 때문이죠. 굉장히 우스, 우스꽝스럽기도 하고요, 충격이기도 하고, 아, 자존심 상하기도 하고, 수준이, 방송 수준, 앵커 수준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나 싶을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질이 제일 먼저는 이 장애우, 장애인분들에 대한 비하와 비난, 조롱 섞인 이런 것이었기 때문에 시청자들에게 사과합니다. 아, 이건 그냥 땜, 땜질 하듯이 넘어가려고 하는 것이고요. 은근슬쩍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그렇게 이제 했으니까 됐다, 면피용으로 하는 것에 불과하고요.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장애인분들, 장애우분들에게 사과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누구에게 사과를 해야 될까요? 그 당사자인 김호중 가수에게도 사실 사과를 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어, 죄를 지었고 죄값을 받고 이건 맞죠. 근데 그것과 별개로 어, 다른 문제로 이렇게 조롱하고 비난하고 비하하고 하는 이것은 별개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또 팩트하고 안 맞는, 안 맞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재판정에 들어갈 때에 다리를 절뚝거렸는데 원래 예전서부터 자주 절뚝거렸습니다. 평창에 콘서트 갈 때도 절뚝거리고, 그 다음에 이제 투게더, 아, 이름이 지금 이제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쉐어링 투게더 콘서트 할 때도 그랬고요. 또 심포니 할 때도 조금 불편하니까 이렇게 옆에 있는 정우영 셰프 이렇게 팔짱 끼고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우려스러울 정도로 발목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절뚝거리는 모습이 실제로 이 영상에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제 미우새에 출연했을 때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촬영하고 수술 받아야 될 정도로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이제 전 국민 대상으로 하는 이 미우새 프로그램에서도 밝혔죠. 그런데 마치 재판장에 들어갈 때 일부러 의도적으로 절뚝거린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판단을 해서 마치 또 그것을 희화화하고 조롱화해서 이렇게 앵커가 이렇게 흉내 내기까지 한 거. 저는 이제 좀 쉽게 말해서 뭐 코미디언이 그렇게 했다 그러면 또 이해가 됩니다. 원래 이제 뭐 그런 이제 몸짓, 손짓, 발짓 뭐 이런 걸로 이렇게 하니까 뭐 이해가 되고, 또는 뭐 말 그대로 막말 삼아 뭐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러면 그랬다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이게 앵커는 아나운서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또는 이제 기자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보통 앵커는 아나운서가 하거나 기자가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자, 아나운서라면 사실 이제 지성인이고 최고 수준이고, 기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글을 쓰면서 최고 수준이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는데, 기자이면 기자로서, 아나운서라면 아나운, 아나운서라면 아나운서로서 그렇게 사실관계도 모른 채 비난을 했어야 되고 조롱성의 그런 행동까지 했어야 됐느냐. 뿐만 아니라 설령 설령 그랬다고 할지라도 그거를 이렇게 어, 흉내까지 내면서 그렇게까지 했어야 됐느냐. 아, 이것에 정말 아, 문제점이 가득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관계도 틀렸다. 원래 발목이 아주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되는 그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사실관계도 몰랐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제 흉내내면서 이렇게 절뚝거리면서 스튜디오에서 아, 이렇게 막 우스꽝스럽게 희화화시키고 조롱하는 거. 그래서 김호중 가수에게도 뚜렷하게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마치 두 번의 잘수, 실수, 또는 이용환 앵커가 한 번에 두 대상을 잘못, 두 대상에게 전적으로 이제 잘못을 했는데요. 바로 장애우들에게 정말 우스꽝스러운 모멸감을 끼쳤고요. 또 김호중 가수에게도 아주 비인격적이고 아주 이렇게 비하하는 이런 것이 되어서 이 부분 분명하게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사과를 하는데 일 차 방송에서도 이제 주로 말씀드렸지만 이제 건들건들, 건성건성, 아, 이렇게 하면 사과 받는 사람이 그걸 진정성 있게 들을까요? 더 좋지 않죠. 근데 결정적으로 사과를 하면 머리라도 한번 숙이면 좋은데, 머리를 처음에 숙이든 아니면 처음에 인사하고 나중에 이렇게 숙이든 하면 좋은데 머리를 숙여 인사하는 걸 없더라고요. 그러면 어떨까요? 손은 쓰고 몸은 쓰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이러는데 이 머리로 사과를 하니까 진짜 이율배반적이고 앞뒤가 맞지 않죠? 아예 그냥 뻣뻣하게 서서 말을 하는 앵커 스타일이라면 아, 사과할 때도 원래 스타일대로 했겠, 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용환 앵커 스타일은 몸을 막 움직이고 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럼 사과할 때도 그 몸을 써서 사과에 맞는 몸을 쓰는 것은 이렇게 사과드립니다 하고 이렇게 좀 예, 머리를 숙이는 공손함, 겸손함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꼿꼿했죠. 자, 그래서 제가 채널A 강력한 사 팀의 이용환 앵커의 부적절한 사과, 불쾌한 사과, 진정성 하나 없이 건성건성 건들건들한 사과, 불난 집에 부채질하고 불난 집에 기름 던지는 사과, 그리고 이것을 땜질하듯이 사과했다는 것으로 이렇게 이 지나가려고 하는 땜질 사과, 이것을 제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정확하게 장애우들에게 사과를 해야 되고, 김호중 가수에게도 이 부분은 죄와 벌과 관계없이 사과해야 되는 부분이다. 그래야 그나마, 그나마 양식이 있고 이성이 있고 그나마 수준이 있는 앵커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